제가 누누이 처음에 오프닝 때도 강조했지만 필답은 사십이고 작업형은 육십입니다. 당연히 육십 점짜리에 우리가 시간을 많이 소유해야 되는 건 당연한 거지만 그림을 그려서 어느 문제, 어, 카페를 그린다든가 병원을 그린다든가 동물병원을 그린다든가 뭐 요즘에 원룸도 그리고도 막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게 내가 준비 안 한다는 거를 나왔을 때, 어, 이 생각만큼 육십 점을 맞추는 게 생각보다 좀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작업형은 가급적 완성에 우리가, 어, 두자. 제가 학생들 그림 그린 거를 이렇게 채점해보고 그랬을 때는 당연히 이해 부족하죠. 동물병원을 그리려는데 그 동물에 대한 생각, 고객에 대한 생각을 다 못하고 그리는 경우가 많지. 그런데 여기에 가구가 들어가고 여기에 인포메이션이 들어가고 여기에 어떤 동물의 케이지가 들어가는 어떤 그런 기-, 분위기만 도면을 딱 보는 순간 저희들이 느껴져요. 이 친구는 기본이 돼 있다, 안 돼 있다. 그러니까 도면 표기법이라든가 이런 거, 그리고 여기서 요구한 그런 기준만 딱 어느 정도만 놓고 투시도도 그거에 맞춰서 하던 방식대로만 채워주면 이, 이 점수는 항상 내가 그러잖아. 육십 점에서 사십 점이나 삼십오 점 정도 그냥 완성만 됐다. 물론 부족한 거 많지만 사십 점짜리를, 사십 점짜리는 주관식이잖아요. 한두 문제 정도 빼고는 사실은 다 기출문제예요. 다. 그렇기 때문에 필답형을 한 삼십 점을 맞추는 작업. 그래서 이것도 합치면 어떻게 돼요? 육십오 점이잖아. 요렇게 따는 사람들이 가장 합격을 많이 하더라 라는 게 저의, 아, 판단이고 분석입니다. 이거 잘하는 작업형에만 매달려 가지고 한 사람은 이걸 못해. 이걸 육십, 이거를 육십 점을 절대 시-, 저, 채점하는 사람 육십 점 만점을 안 줘요. 절대로. 육십 점은 없어. 오십팔 점이 됐든 오십오 점이 됐든 오십구 점이 됐든 이것만 잘해서 절대 합격을 못 한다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했다가 요거 한 문제 맞히고 뭐 한 문제도 못 맞춰가지고 빵점 맞아가지고 불합격한 사람 제가 많이 봤으니 시간 조절을 잘해서 우리가 요것들을 준비하자 라는 말을 다시 한번 더 강조를 하고요.